서희연, 오늘 무슨 날이야?
졸업.
졸업? 누구 졸업하는 날이야?
친구들이랑
친구들만?
나.
너랑?
어. 근데 마당에서 해?
마당에서 한대.
응?
이제 서희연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걸어가네요.
엄마. 근데 김기빈 집이 어린이집 바로 앞이다.
그래.
저기 바로 SBS.
이연아, 손소독 한번 하자. 여기 내려놓고 손소독 한번 하세요. 응. 깨끗이. 이연이가 어딨나? 우리 이연이 여기 있다. 우리 이연이 여기 있다. 아, <laughs> 귀여워. 이연이 사진이 여기 있어요. 이연이 사진이.
지민이하고 오늘 같이 하더라.
맞아요. 이연이 예뻐. 우리 이연이가 여기에 한 살 때 왔어. 한 살 때. 친구들이 사진이 여기 많아. 또 이연이 한번 찾아봐. 우리 이연이가 또 어딨나. 배현진 거기 있어? 우리 현이 차례인가 보다. 이연이 차례인가 보다.
지민이도 일로 가까이 오세요.
이연아, 지민이 졸업 축하해요. 이연 축하합니다.
축하해, 이연이.
이연아 축하해. 일로 와. 오, 있어.
감사합니다, 해야지.
졸업증서 한지민. 자, 이연이 예쁜 마음상 축하해요.
축하해, 이연이 축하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자, 솔선수범상을 보여주는 모습이 훌륭합니다.
한 개
의젓한 모습을 더욱 키워나가길 바랍니다.
들어줘.
정말 이렇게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네, 아니에요. 저희가 감사하죠.
<laughs> 이연아, 고맙습니다.
서희연, 졸업 축하해요. 지금 좀 마음이 어떻길래 표정이 이래요?
조금 속상해?
좀, 그쵸? 지금 표정이 좀, 그쵸?
뭔가 있는 것 같아.
왜 그래?
<laughs> 뭔가에 많은 슬퍼?
슬픈가 봐, 이현이.
그런가 봐요.
어떡해. <laughs> 저 눈물 나겠어.
뭔가 이제 현실이 왔네. <laughs> 이안아, 우리 저기 이거 드리기로 했잖아.
감사합니다.
슬퍼, 슬퍼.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고 드려.
이현아,
<laughs>
너무 슬퍼요. 우리 이현이가.
그리고 이현이 갑자기 왜 그래?
눈물이 똑똑 떨어져.
어이구, 우리 애들 왜 뻗쳐?
왜 울어? 왜?
어휴.
슬퍼? 왜?
그래, 아쉬운 거야. 원래 졸업은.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드리는 거.
한번 안아줄까?
아.
한 번?
<laughs>
잘 조심해. 보고 싶을 거야.
아, 그래.
어머니 언제 한번 주원이랑 같이.
네.
이현이 왜 울어가지고 선생님이 지금 마음이 속상하지.
아, 우리 아이고, 너무 속상해. 아우, 갑자기, 이 자식아. <laughs> 왜 어제부터 좀 기분이 좀 안 좋기는 한데 오늘 기분 너무 좋게 왔거든요?
이현이 이렇게 울기도 하나요? 그래요? 진짜요?
근데 뭔가 기분이 본인도 느끼나 봐.
이현아, 보고 싶을 것 같지? 성아랑 같이 보러 와. 선생님 여기 있으니까. 알았지? 꼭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하고 드리는 거야.
서희야, 안아주라고.
우리 이현이 지금.
선생님 잘 계셔.
할머니 조심히 가세요.
네, 잘 계셔.
어휴, 어머니.
네, 감사해요. <laughs> 우리 이현이가 지금 기분이 조금 이별인 걸 아는지 좀 전에 울었어요.
잘 왜? 진짜? 진짜? 이현아.
하면서 선생님 안사드리고.
아, 사실 이현이는 제가 졸업을 못 시켜서 너무 아쉬웠거든요.
네. <laughs> 정말로.
서희야, 사랑한다고.
응.
사랑한다고.
아휴, 엄마가 예쁘게.
울어? 왜? 이현아, 졸업 진짜 축하해.
<laughs> 얼른, 얼른 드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얼른 드려. 선생님 드리고.
아, 혼내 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이현아, 고맙고 울지 마.
가자. 우리 저기서 엄마랑 사진 찍고 그리고 이현이 사진 쳐다보고 갈까? 어휴, 예뻐. 어휴, 속상했어. 에휴. 엄마랑 안녕 인사하자. 안녕. 안녕. 우리 장한 어린이집 우리 이현이 잘 키워줘서 정말 고마워요. 우리 이현이가 1살 때부터 지금 이제 7살 때까지 여기 다녔었어. 정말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엄마가 이렇게 찍어 놓을게. 와.
엄마 일로 와.
왜? 그 사진 보러 갈까? 여기에 너가 그린 게 있어? 아, 여기 우리가 함께여서
소시지. 너무 너무 많은데 사람들이 그만까지 왔네.
더 행복했던 추억들. 우리 이현이가 뭐 한 거야? 뭐 만들었어? 저 서?
저
아, 여기 서가 이현이가 만든 거야? 이현이가 색칠한 거야?
엄마 근데 저 색 특이하지?
어, 특이하네. 다율이야. 어, 다율이야. 맞아. 이현이랑 찍었다. 여기 있다, 이현이. 오,
내가 아까 이거 말한 거 있어.
그래. 이현이.
그러면 몇 반이야?
졸업을 축하합니다. 우와, 오, 엄청 많이 들어있어. 히히.
<laughs> 한 칸 더 올라가. 쥐 밑에 앞에, 쥐 밑에 앉아. 조심히. 조금만 옆으로 와. 네. 엄마 사진 찍을게. 여기. 장안 어린이집 안녕해줘. 안녕, 장안 어린이집. 서이연 졸업 축하해. 장안 어린이집 안녕 하자. 다시 한번 안녕.
근데 여기는 저기 한번 가봤다, 저기.
응, 응. 그랬어?
저기 봐.
여기 장안 어린이집. 이한이 잘 키워줘서 고맙습니다.
초등학교에서는 8살부터 몇 살까지 키워주지?
8살부터 13살까지 키워주지. <laughs>
응? 그러면 8살 더 하는 거네?
응.
그럼 7살이나?
6년 더 다니는 거지?
6년?
이현우 아까 좀 슬펐어? 응?
배가 좀
기분이?
그런 애거든.